부군 양구읍 도사리 일로 돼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생이기정 바당길.
도사리 일로 집어는 집어는 바꿔도 안 돼요?
제주어로 생이는 새, 기정은 벼랑, 바당은 바다를 뜻한다. 생이기정 바닷길은 새가 살고 있는 절벽 바닷길이라고 할 수 있다. 겨울 철새의 낙원으로 가마우지, 재갈매기, 갈매기 등이 떼지어 산다.
전화번호 하나 더
아, 이십이 일은
오구삼삼 서지연
어, 생물 다양성의 날이죠.
전화해보면 알려줘.
바로 이곳이 제주도의 철새 도래지이기도 합니다. 한쪽에서는 풍차가 돌아가고 새소리가 들리시나요? 물론 사람 소리도 들리죠. 어, 올레길인데 이렇게 산길로 이어져 있어서 아주 독특한, 어, 그런 풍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